안녕하세요. 전통주 소믈리에 신희쌤입니다. 대한민국 우리술 품평회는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우리 술의 품질 향상과 경제력 강화를 위해 매년 우수 제품을 선정하여 시상하는 국가공인 주류 품평회입니다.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대한민국 우리술 품평회는 총 다섯 개 부분, 탁주, 약청주, 증류주, 과실주, 기타 주류에서 부문별 대상, 최우수상, 우수상 세 점을 선정하여 총 열다섯 점을 선발하며 부문별 대상 중 심사를 거쳐 일 위 제품 중 품질관리, 지속 가능성에 대한 현장 평가를 거쳐 대통령상이 최종 결정됩니다. 우리술품평회의 국민심사위원단은 이천이십일 년 처음 도입된 제도로 색, 향, 맛, 질감, 소비자 구매 의향 등 종합평가를 실시하며 선정 과정은 국산 농산물 사용 비율, 술 품종 인증 취득 실적, 국내 육성 품목 및 발효제 사용 실적 등의 서류 평가와 주류 전문가의 관능평가, 국민심사위원단의 구매의향 평가로 진행됩니다. 우리술품평회 올해 수상작은 상금으로는 대통령상 한 점에 천만 원, 대상은 농식품 장관상 네 점에 각 오백만 원, 최우수상 에이티 사장상 다섯 점에 각 삼백만 원이며 우수상은 에이티 사장상 다섯 점에 각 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이외에도 온라인을 통한 판촉전, 바이어 초청 시음 상담회, 수상작 홍보 책자 제작 및 배포, 언론 홍보, 전통주 갤러리의 전시 시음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품평회에서 상을 받은 것 자체로 맛과 품질을 인정받은 것이기에 홍보 및 판매에 큰 도움이 되며 특히 선발된 술들은 국내외 다양한 국가 행사에 사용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국 백구십구 개 양조장에서 삼백십이 개의 제품이 우리술품평회에 출품되었고, 이 중 전문가 등의 엄격한 심사를 통해 대통령상의 영예를 나눈 제품은 수도산 와이너리의 크라테 미디엄 드라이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우리술 품평회는 엄격하고 공정한 심사를 통해 국내 유수의 우수 전통주를 발굴하고 선발된 수상작에 대해서는 각종 행사에 건배주, 만찬주로 추천, 판로 확대 및 홍보를 적극 지원하고 우리술 제품의 집중적인 홍보 및 판로 지원을 통해 매출 증대 등 양조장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다양한 지원책을 펼쳐나갑니다.